가자!
<laughs>
오.
아니, 에너지가. 아니,
어느 날 그대 내 곁으로 다가와
하, 하, two, one, two.
3, 4.
이 마음 설레이게 했어요.
노래를 잘해.
아, 노래를 잘하셔요.
사랑은 우리 두 가슴에 머물러
하, 아무,
후싸, 후싸.
끝없이 속삭이고 있어요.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우, 아, 우, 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아, 노래를 잘하시네.
아우, 이젠 나의 기쁨이 되어 주어, 이젠 나의 슬픔이 되어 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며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제 그대 기쁨을 말해주어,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주어.
겨, 겨, 겨.
야, 이게 호흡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Break it down!
아, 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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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아니, 근데 이게, 야.
이제 그대 기쁨을 말해주어, 이제 그대 슬픔 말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있어요. 아,
구희아!
구희야, 구희야, 구아바.
구희아! 이게 대단한 게요. 숨 차가지고 이게 조금 성량이 좀 떨어질 수 있잖아요. 와, 그러니까 평소에 이게 줌바하고 이런 걸 하시면서 체력이 안 되면 이걸 못 해요.
와, 기본적으로 폐활량이 굉장히 좋으신.
야, 아니 저 땀을 좀 많이 흘리셔가지고.
네, 다시 한번 진짜 너무 멋지게.
아, 박수를, 예. 아, 근데 이게 좀 아까도 얘기했지만 노래를 일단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좀 잘하시네요.
네.
그죠?
예, 좀 합니다.
노래를 배우신 적이 있으세요?
예, 예.
노래요? 아, 제가 원래는 뮤지컬, 네네, 연기 전공, 연극영화과 연기 전공했어요.
전공하셨어요?
어쩐지 이게 왜냐면은
아, 그러셨군요.
네.
춤이 아까도 얘기를 하셨지만 레퍼런스가 다양해요.
예.
여러 가지가.
네.
이게 그냥 막 춤이 아니네요. 아, 우리 그 남편분께서 아, 나 진짜 이 두 분을 번갈아 갈아서 보는 게 너무 웃겼어요. 아, 우리 남편께서는 너무 자주 보셔서 그런지.
3주 만나서 전혀 몰랐습니다.
<laughs>
근데 많이 당황해.
지금 자꾸 3주를 강조하시는데.
그때는 노래방도 안 갔거든요, 같이.
아, 두 분이 노래방 가신 적이 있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많이 당황했어요.
그때도 그냥 뭐 발라드나 불렀지 뭐 이렇게 춤추면서 하진 않았어요.
아, 그때 불렀던 노래는 어떤?
그때는 이제 저는 이제 어반자카파나
완전 분위기가.
<laughs>
몸을 그리다 이런 노래, 그런 노래를, 왜냐면 얼마 안 만나고 그랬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조금 많이 사랑했어요.
아, 왜냐면 이제 <laughs>
많이 사랑했기 때문에 저의 그런 모습은
아, 이거 말고 어떤 거요?
혹시 한 소절 가능하십니까?
이제는 바래진 우리의 봄날 그리다 그리다가 번져 수없이 다시 그리고
야, 그러니까 이 노래 <laughs> 아, 진짜 뮤지컬 배우 같으세요.
와.
아, 진짜 뮤지컬 하신 느낌이 나신.
근데 진짜 또 분위기가 완전 바뀌시네.
이렇게 하니까 그 뮤지컬, 그냥 뮤지컬 느낌 그냥 확 나는데요.
이런 모습으로 많이 포장을 했어요.
아, 일단 저 이제 요 얘기를 한번 좀 여쭤보고 싶은데 남편분과는 어떻게 만나게 된 겁니까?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생계가 항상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늘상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뭐 공연 다니면서 아르바이트도 하고 했는데 친한 언니가 카페를 운영을 할 건데 네가 와서 좀 도와달라. 근데 그 친한 언니의 동창이 지금 신랑인 거예요. 예.
지훈 씨가 예.
예, 예. 친구들 만나러 왔다가 그 와인 카페에 온 거죠.
온 거죠.
문이 열리네요. 바로 이제 첫눈에
아, 첫눈에 반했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셨어요?
바로 그냥 작업 걸었죠.
뭐라고요?
그날 이제 술 한 잔 먹자.
아, 당일날요?
예, 당일날.
당일날 근데 아르바이트생이잖아요.
아니 근데 알바생이신데 당일날
예. 근데 이제 같이 이제 당일날 이제 보니까 제 스타일이거든요. 딱 187에 이제 얼굴도 까무잡잡하고
와.
키가
그러니까요.
예, 187.
크시더라고.
그러다가 이제 같이 앉아서 좀 뭐 대화를 나누잖아요.
같이 앉았대.
같이 앉아서 대화를 나눴습니다.
아니, 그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이 같이 앉아서.
네네네. 네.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laughs> 아, 왜냐면 아는 언니가
예. 또 친한 언니.
예, 언니가 사장이니까 제가 좀 편하게
사장님이니까.
근데 남편분도 사실은 또 첫눈에 느낌이 나쁘지 않았던 거 아닙니까?
예, 저도 좋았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그날 뭐 식사하러 가시자고 했는데 같이 가신 겁니까?
예, 바로 나주곰탕에 소주 한 잔 먹으러 갔어요. <laughs>
<laughs> 나주곰탕 가가지고 소주 한 잔을 좀 드시고, 그리고요.
봉천동 거기서. 네네. 네, 소주 한 잔 먹고.
그때부터 이제 막 갑자기 친해지신 거군요.
네. 그때부터 이제 제가 살고 있는 옥탑방에 끌고 갔습니다.
그날이요?
뭐,
그날 제가 5층이었는데 제가 끌고 올라갔어요.
5층인데 저를 업어서 갔더라고요.
아주 좀
업어서요?
예, 술을 계속 먹였어요.
남편분이 좀 취해서
예.
아, 취했어요.
술을 계속 먹였어요. 한 2병가량 계속 벌주 먹이듯이
일어나니까 옥탑방이었어요.
<laughs>
첫날 밤에 옥탑방에서 어쨌든
아니 잠깐만, 지금 우리 아이들이 있어서 아, 저희가 좀, 아, 우리 만남, 엄마 아빠의 만남을 얘기하고 있었어요, 가온 양.
사랑했어요. 많이 사랑했어요.
그래서 어찌됐든 눈 떠보니 우리 희아 씨의
예.
옥탑방.
옥탑방이었고 그랬는데 3주 만에 아, 우리 가온이가 찾아왔군요.
3주. 네네. 네. 그때는 좀 멈출 수 없더라고요.
아니 근데 뭐.
아니 근데 이게 어떤 마음이 또 들어서 두 분이 그렇게 뭐 급격하게 친해지긴 했습니다만 결혼까지 또 결정하는 거는 이게 3주 만에 내리기 쉬운 결정은 아니잖아요.
예, 예. 네네네네네. 아, 그렇죠.
예.
전화를 했죠. 임신이다. 그랬더니 일말의 고민도 없이 그럼 낳아야지.
아.
그러더라고요. 제가 심장이 팍.
정말.
네.
역시 내가 사람을 잘 봤다.
잘 봤다. 내 눈이 틀리지 않았다.
혹시 그러면 양가 부모님의 반응은 어떠셨습니까?
일단 저는 통보했습니다. 통보.
왜냐면 두 분이 사귀는 거를 모르고 계셨을 거 아니에요.
예. 모르고 계셨어요.
그러니까 일이 정말 급격하게 진행이 됐네요.
예, 급격하게, 아주 급격하게.
지금 몇 살, 몇 살, 몇 살이에요?
8살, 6살, 4살 다 따로.
이야. 딱 2살 터울씨.
네.
아니 우리 첫째가 가온인가요?
네.
우리 가온이는 엄마의 저 이런 그 노래하는 모습 보면 좀 어때요?
잘하는데 흥분해.
예. 잘하는데 너무 흥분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가온이가 전체적인 거를 다 보내.
아, 또 정확하게 딱.
정확하게 딱.
예, 잘하는데 흥분해요.
예. 아니 일단 저 무엇보다 희아 씨가 좀 궁금한데 아까 이제 뮤지컬 배우 이제 꿈꾸셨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네네네. 네. 학교도 이제 수원대학교 연극영화과,
아,
아,
네, 공육학번
그러셨구나.
그러셨군요.
유준열님, 공사학번 강기영 선배님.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이게 그 저기 연극영화과 졸업 후에 극단에서 4년간 또 활동을 하셨었고 남편과 결혼하시면서 이게 한편으로는 또 그 뮤지컬이나 예를 들면 배우의 꿈을 그럼 살짝 또 결혼과 함께 잠시 좀 접어두신 거네요.
네, 4년. 네. 네, 네, 그렇죠.
가끔 좀 그런 뭐 이 꿈을 또 표현하고 싶을 때가 좀 있잖아요.
근데 사실 애를 너무 이렇게 연달아서 바로 이렇게 애 키우고 그러다 보니까 그럴 생각할 겨를조차 없어요.
아, 맞아요.
너무 이렇게 스파르타기 때문에.
사실 우리 저 너무 이쁘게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만 아이 사실 셋을 이 육아하시고 진짜 키우신다라는 게 정말 진짜 엄청 힘든 일이거든요.
아, 그러네요.
그 저희가 그 뮤지컬 곡으로 한번 짧게 한번 부탁을 한번 드려봐도 됩니까? 여기 보니까 뮤지컬 캐츠의 메모리를.
네. 네, 네, 네.
정말 저는.
좀 짧게 한번. 네.
예, 예.
메모리 아름다웠던 날들, 웃고 있는 내 모습 모두 꿈만 같아. 행복했던 그때의 나를 기억해요. 돌아갈 수 있다면
아.
너무 잘하신다.
아, 근데 또 참 또 희아 씨가 지금 진짜 사랑하는 우리 지훈 씨를 만나서 아이들과 함께 진짜 행복하게 잘 살고 계십니다만 뭔가 또 지금 이 메모리를 들으면서 또 우리 또 뮤지컬 무대에 선 우리 또 희아 씨를 한번 또 살짝 한번 오늘 처음 뵀지만 좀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보게
네네.
네.
되네요. 이렇게 노래를 또 잘하시는데.
그러니까요.
예.
아이고.
저는 아예 잊고 있었어요. 그리고 노래를 다시 시작한 것도 정말 최근이에요. 그냥 그런 건 있었죠. 애들이랑 뭐 아동극 같은 거 보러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극장에 딱 들어가면 냄새가 팍 나요. 그 극장 냄새. 저기 뒤에서 나는 이제 의상 챙기고 뭐 하고 관객들 딱 보면서 연기하고 노래하고 했었던 사람인데 그냥 집에서 애만 키우다가 끝나는 건가? 어떡해. 다시는 못할 줄 알았어요. 진짜 다시 못할 줄 알았어요. 솔직히 말하면 제가 너무 막 무대 위에서 막 발광을 하잖아요. 애들이 좀 엄마 부끄러워하는 거 아니야? 이런 좀 걱정도 있긴 있었어요. 근데 애들이 우리 엄마 가수야. 우리 엄마 TV 나온 사람이야. 애들한테서는 제가 너무 멋있는 사람이 돼버린 거죠. 우리 아이들이 저를 봤을 때 그렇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멋있는 엄마.